하지만 내가 그 방에 들어가지만 않았어도 내가 사라지는 일은 절대 없었다. 아, 진짜. 아, 이제 추석특집 영상 이제 빨리 올려야 되는데 사람들이 댓글을 안 달아서 무산이 됐어. 아, 어떡하지? 어? 못 보던 방인데 왠지 익숙한 것 같은데 여기 마스크도 있고 여기. 어, 한번 들어가 볼까? 그때 들어가면 안 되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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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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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바바 여기 저기 뚜 뚜 뚜 뚜 뚜.